어, 우중간을 넘겼습니다.
어어어.
자, 지금 몸에 맞는 공이 나왔죠? 예. 자, 벤치 클리어링이 일어나는데, 그냥 이 박성민 선수에게 맞은 것도 그렇고, 이제, 어, 진갑용 선수 맞은 것도 이제 어떤 그, 뭐 의도적인 거 아니냐, 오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예. 자, 글쎄 경기가 좀 약간 과열이 되는데요. 진갑용 선수가 순간적으로 좀 흥분을 했습니다. 예, 몸에 맞는 공이 나왔고 진갑용 선수도 아주 순간적으로 좀 흥분을 했습니다. 예.
자, 이영재 구심은 박지훈 선수에게 어, 또 뭔가 얘기를 전달하는데, 어, 바꿔줄 것 같아요.
네.
예, 인사를 하고 나가는데요.
그렇습니다.
네.
자, 이영재 구심 아주 적극적으로 막았는데요.
그렇습니다.
예.
네. 홈런 이후에 바로 초구였기 때문에, 네.
음. 또 박성민 선수도 몸에 맞는 공이 나왔고 또 홈런 맞았고 또 여기서 몸에 맞는 공이 나오다 보니까 진갑용 선수가 아, 이게 좀 순간적으로 좀 흥분을 했습니다.
앞으로 이 승부가 더 과열되면은요, 네, 이런 또 현상이 더 나올 수가 있거든요.
예. 그렇습니다.
네.
자, 기아는 다시 또 마운드를